안녕하세요. 덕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 용진읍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대가 높아서 전망이 좋은 토지로 도로 두 변을 접하고 있어 깔끔한 토지입니다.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전라북도 완주군 용진읍 내에 위치한 토지로 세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오백사십삼 제곱미터 백육십사 평이며 지목이 대인 거는 오십일 평, 답으로 되어 있는 두 필지는 백십삼 평이고 총 백육십사 평 평당 사백만 원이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해당 토지는 보시는 것처럼 언덕길에 올라가 지대가 주위 토지에 비해 많이 높아서 전망이 참으로 좋습니다. 도로가 두 면을 접하고 있어 정남향 건축으로 고급 전원주택이나 원룸, 빌라 등으로 적합해 보입니다. 현재는 오폐수, 전기시설 등이 완비되어 있으며 농작물을 경작 중이시며 오 년 이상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용진 중에서도 큰 도로변 안쪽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관공서나 학교 등 없는 게 없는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로서 좋은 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전주역에서 차로 십 분, 옆에는 소양도 있고 전주 시내까지는 삼십 분이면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. 일 특성상 문자나 전화로는 주소를 알려드리기 어렵습니다. 언제나 항상 영상 더보기란에 자세한 설명을 적어놓으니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라며 오늘도 감사합니다. 덕화부동산입니다.